이렇게 유동식으로 주고 있는데요. 유동식으로. 메인은, 탄수화물 메인은 귀리랑 찹쌀이에요. 그리고 단백질은 닭가슴살을 주고요. 그리고 옆에 찌꺼리들, 지방, 비타민, 무기질은 야채 종류로, 그 다음에 과일 종류 한두 가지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서 주는데요. 여러분, 그 사료에 콩이 많이 들어가죠. 콩이. 대부분 강아지 사료에는 콩이 많이 들어갑니다. 단백질로. 뭐 광고하는 데서는 뭐 식물성 단백질을 먹어야지 건강하니까 콩을 넣는다고 하는데 사실 싸서 집어넣는 겁니다. 싸서. 재료값 아끼려고 싸서 콩을 집어넣는 거예요. 요즘 나오는 사료는 거의 대부분 콩이 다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도 국산 콩이 아니에요. 뭐 외국산 콩, 지엠오 이슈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어떻게 그런 사료, 그리고 또 콩도 말, 콩 말고도 또 다른 것들도 우리 강아지한테 안 맞는 음식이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분명히. 모든 종류의 음식이 다 건강하지 않아요. 그 강아지의 상태에 따라서, 나이에 따라서 음식을 다 조절하면서 먹어야 되는데, 그런 사료들은 보편적으로 모든 개들한테 맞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 이렇게 약간 특수하게 더 나이를 먹으면서 신경 써줘야 되는 개들한테는 사료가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떻게 사람이 먹는, 제가 먹는 음식 먹는 것처럼 손질을 하고 세척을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마구리로 막 만들어 갖고 어, 대량으로 만드는 음식하고 어떻게 깨끗한 거나 영양 차이가 없을 수가 있겠어요. 당연히 내가 직접 내가 보고 내가 눈으로 세척하는 게 더 깔끔하겠죠? 사람 먹는 것도 장난치는데 개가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라는 법이 있나요? 저는 절대 사료가 깨끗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. 무조건 시간이 없어서 사료를 먹이는 것 뿐이지 저는 자연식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사람도 마찬가지고요. 사람도 맨날 라면 먹고 콘프레이크, 인스턴트, 떡볶이, 면 이런 거 먹는 사람은요, 자연식 먹는 사람보다 훨씬 노화도 빨리 일어나고요. 훨씬 몸 상태도 안 좋습니다. 이게 팩트예요, 이게.